캐나다 주택시장이 다시 기지개 펼까? 시월 주택 판매가 일 점 삼 퍼센트, 전체 캐나다가 일 점 삼 퍼센트, 그러니까 지난 이월 이후로 처음으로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러시아는 흑해 곡물 수출 연장 조건으로 제재 해제를 요구를 하고 있고요. 지금 여러 가지 협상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폴란드에 미사일 공격이 일어났다고 해서 다 뉴스가 많이 나왔었는데, 바이든이 나서서 야, 이거 <laughs> 러시아가 한 게 아니고 우크라이나에서 발사된 거다. 러시아 이것 때문에 지금 화가 많이 났죠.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지금 협상이 진행되고 있는 과정 가운데 이걸 반대하는 세력에서, 반대하는 쪽에서 뭔가 발사가 된 것처럼 좀 꾸미려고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에 젤렌스키가 연설을 통해서 지 나인틴, 그러니까 지 이십에 러시아가 있어야 되는데 말 갖고 장난을 쳤죠. 그랬더니 그 연설 직후에 지금 러시아가 대규모 미사일 폭격으로 어, 어떻게 보면 좀 협상 중인데 뭐 자존심을 긁은 것 같아요. 협상을 지금 어떻게 보면 자기네가 전쟁을 통해서 많이 먹었어야 되는데 많이 못 먹고 밀러, 물러서는 중에 자존심이 좀 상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자, China exodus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시진핑이 국가주석 삼연임에 지금 부유층, 소위 말하는 상하이방 쪽은 <laughs> 도망칠 수밖에 없어요. 거기서 중국에서 죽으나, 그러니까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빠져나오는 지금 엑소더스가 어, 근데 대부분 싱가포르로 향한다고 합니다. 안전하기도 하고 세금도 적다고 해요. 물론 여기서 또 다른 인원들은 영국, 호주, 또 캐나다로 오는 사람도 있겠죠. 캐나다 국영 전력업체 중국 직원이 산업 스파이로 어, 체포가 됐다고 합니다. 근데 정말 이런, 이런 게 산업 스파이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이 있더라고요. 저는 이 사람들도 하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해요. 대표적으로 중국은 비밀 경찰서를 전 세계 운영, 캐나다에 있다고 드러났죠. 그죠? 이런 경찰서 운영을 통해서 해외에 살지만 중국 경찰 어떤 그런 공권력에 복종할 수밖에 없게 만든다고 합니다. 우리 코퀴틀람 센터 앞에 여기, 여기 상가가 있고, 요 앞에 어, 여기 있고 큰 park and ride가 있잖아요. 요 지역을 완전 대규모로 어, 변환시킨다고 합니다. 대규모 재개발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요 지역이죠. 지금 park and ride 요 지역은. 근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요 상가 지역 있잖아요. 요 상가 지역도 재개발 플랜이 이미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여기 딜러 샵들 크게 있지 않습니까? 이 자동차 딜러 샵들. 여기는 이미 다 컨펌이 됐습니다. 여기 다 밀어버리고 어, 요 상가 지역까지는 모르겠어요. 상가 지역 모르겠는데 요 앞 지역은 전체가 잘 보이시나요? 요 앞 지역 전체가 다 이미 zoning이 결정이 났고 이미 다 밀어버리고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코퀴틀람도 음, 새로운 변화의 바람, 새로운 재개발의 바람이 앞으로 어, 한동안 대규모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안녕하세요. 캐부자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어제 소개하긴 했는데 어, 미국 댈러스 연은 총재가 금리 인상 여파로 집값이 이십 퍼센트 하락 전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역대급으로 정말 빠른 금리 인상이 이루어졌어요. 그동안의 역사에 많이 야 이때 정말 큰일 났었어 했지만 거의 빵에서 지금 거의 사 퍼센트까지 불과 오 개월, 육 개월 만에 엄청난 속도로 올리다 보니까 여기에, 여기에 대한 많은 부작용이 지금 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집값이 지역별로 벌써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떨어진 지역들이 나타났죠. 근데 이게 비씨, 어, 그 average price인데요. 이 전체를 대표하진 않지만 보, 볼게요. 어제 설명하긴 했는데 간단하게. 결국 우리가 지나고 보니까 이, 이때는 지금 주식적으로 설명하면 이제 overshooting한 구간이고 이, 이 라인에 이제 밑에, 밑에 있는 라인으로 지금 추세선으로 지금 다시 돌아온 상태예요. 근데 여기서 삼십 퍼센트는 이 추세선에서도 밑으로 더 벗어난 집인 거죠. 결국 이런 집을 사야 집을 잘 샀다, 좋은 딜을 골랐네, 정말 집을 이러고 나서 올라가 조금이라도 오르면 어, 자기가 싸게 샀으니까 그만큼 많이 오를 수 있는 거죠. 제가 어제 어떻게 하면은 이 추세선에서 벗어나, 벗어난 삼십 퍼센트 폭락한 집값을 사는지 설명을 했습니다. 한번 잘 보시면 되고요. 근데 정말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이미 캐나다 주택 시장이 다시 기지개를 펼까 막 이런 기사가 지금 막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뭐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이번 시월달 주택 판매가 일 점 삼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지난 이월 이후 피크를 친 이후에 지금 거의 팔 개월 정도 계속 떨어져 왔는데 지금 팔 개월 만에 첫 증가가 이루어졌다고 해요. 부동산 시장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네, 기대가 <laughs> 점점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시월 캐나다 주택시장 거래량이 증가 확인됐는데 이는 광역 밴쿠버 지역 주택 거래량이 크게 늘었기 때문이다. 네, 다른 지역보다는 밴쿠버의 역할이 컸다. 일부 주택 소유자들이 금리 인상으로 모기지 부담이 늘어서 이자를 낼 수 없고 모기지를 낼 수 없는 경우에는 집을 팔아야겠죠. 이자 부담을 견디지 못한 소유주가 집을 처분하기 위해 시장에 내놓을 경우 주택 시자가, 시세가 예상보다 큰 폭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근데 저런 사람을 찾는 건 아무도 찾아주지 않습니다. 제가 어제 설명했던 본인이 발품을 팔고 이런 사이트, 저러 여러 사이트들을 열심히 이잡듯이 뒤지고 공부를 해서 준비되고 예비된 사람이 저런 집들이 나왔을 때 저런 집에서 한 번 더 후려쳐야 <laughs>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정말 원하시는 가격, 꿈의 가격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우리 같이 평범한 사람들에게 나올 가능성이 없으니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새로운 국면으로 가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거기 발맞춰서 자꾸 이런 어떤 제재 해제 요구가 되고 있고 여러 협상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이 지금 약간 어느 정도는 지금 끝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폴란드에 어제 막 엄청난 미사일이 공, 엊그제죠 지금 엄청난 미사일이 공격이 됐는데, 그래서 러시아가 지금 또 난리 치는구나 했는데 바이든이 나서서 야 아니야 저거 우크라이나에서 발사된 미사일인 것 같아, 미사일, 미사일이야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딴 사람도 아니고 미국 대통령이 나설 정도면 확실한 거겠죠. 그러다 보면 결국은 전쟁이 약간 마무리 추세로 가는 바, 방향성이 있는데, 제가 말했지만 전쟁, 전쟁을 통해서 돈을 많이 버는 세력이 있고 이익을 버는 집단이 있다 보니까 거기 나오는 반발성이 아니었나라고 싶어요. 근데 문제는 이렇게 마무리가 돼야 되는데, 여기 지도 잠깐 볼게요. 지금 러시아가 이 크림반도를 먹었죠. 이 지역을 크림반도를 먹고 돈바스 지역을 먹고, 요 부분은 새롭게 지금 먹은 지역이에요. 원래는 위에는 잘 먹다가 잘 못 먹었죠. 요 지역에서 요 강을 넘어서 진격을 하다가 요번에 헤르손이라는 지역에서 철군을 하면서 아마 이 강 이남으로 다 지금 철군을 하려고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여기서 이런, 여기서 하면 국경선을 다시 긋는 거 아닐까라는 제 나름대로 상상을 해봤었는데, 근데 이렇게 되려고 하면은 사실상 러시아가 패전국이 되면 이걸, 이거는 푸틴은 인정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핵미사일도 있고 쏘겠다고 위협도 했고 여러 가지 했는데 여기서 패전국이 돼버리면 전쟁을 멈출 수, 자존심이 있는데 멈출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좋게 좋게 아마 승전국 대우도 어느 정도 해주면서 이런 아까 협상도 좀 풀어가면서 할 텐데, 여기서 갑자기 젤렌스키 대통령이 어, 연설을 통해서 지 나인틴에 감사하다고 얘기를 하니까, 원래 지 트웬티잖아요. 지 트웬티에 러시아가 들어가야 되는데 러시아가 빼고 얘기하니까 자존심이 상했는지 미사일을 엄청나게 공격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협상 막판에는 사람이 너무 열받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서로 간에 잘 이렇게 잘 우쭈쭈쭈 해주면서 <laughs> 좀 해줬어야 되는데 자존심 확 긁어보니까 폭격을 또 확 해버렸죠. 그죠? 그래서 이 제가 볼 때는 이게 젤렌스키 대통령이 지금 처신을 잘해야 되는데 처신 못해서 전쟁이 시작이 됐는데 또 이러면 안 되지 않나라는 생각은 듭니다. 개인적으로. 자, China Exodus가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중국 억만장자들은 싱가포르로 향한다. 왜냐하면 중국 시진핑이 삼 기 연임 독재가 시작이 되다 보니까 소위 말하는 상하이방과 그리고 공청단은 갈 데가 없어요. 거기 있으면 죽음밖에 없어요. 사실은 제가 볼 때는. 그래서 해외로 도망쳐야 되는데 아마 문은 열어주는 것 같아요. 거기서 죽느니 나가서 살아. 그래서 문을 열어주는 것 같아서 어, 중국 부자 만 명이 타국 이민을 원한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다 억만장자들인가 봐요. 싱가포르를 선호한다고 하는데 일단 만 명이 부자들인 거고, 그죠? <laughs> 그 외에 엄청난 사람들이 또 이민을 원하겠죠. 영국, 호주, 아마 캐나다도 많이 오지 않을까. 그래서 이민도 많이 올 것 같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캐나다 국영 전력업체 하이드로 퀘벡이에요. 이게 중국 직원이 산업 스파이 혐의로 체포가 됐다고 합니다. 저도 그래서 옛날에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에 있는 중국인들은 다 스파이 같은 애들이야 막 얘기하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애들이 산업 스파이들이 그 뒤로 어마어마하게 잡혔고, 원래 알면서도 안 잡았는데 그때 막 공개를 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저도 이거에 대해서 좀 옛날에 관심이 많아서 보니까 여기에 산업 스파이가 되고 싶지 않더라도 중국은 해외에 비밀 경찰서를 전 세계 운영을 했습니다. 캐나다도 많이 밝혀졌죠. 그러다 보니까 해외에 살지만 뭐 시진핑이나 중국에 대해서 안 좋은 말을 할 수도 없고 중국 공산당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를 하면 바로 진짜 전화가 온대요. 바로 전화가 오고 실제로 협박을 하는데 그냥 뭐 깡패들처럼 한다 그러더라고요. 자식들 사진 다 찍고 다니는 학교, 다니는 직장 다니면서 너 자꾸 그런 얘기 하거나 하면은 니네 자식 안전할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대요. 그러면 정말 어떻게 보면은 너무 무섭잖아요. 그래서 이런 산업 스파이가 되고 싶지 않더라도 어쩔 수 없이 되고 있는 현상이 있다고 합니다. 정말 그래서 중국 사람 너무 불쌍하다 싶기도 하더라고요. 해외 나와서 이렇게 사는구나 싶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뉴스인데요. 트랜스링크는 이 코키틀람 센터를 완전 대변혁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이 사진 보시면 뒤에 몰이 있고요. 센터가 있잖아요. 제가 이거 정말 개발 계획도 사실은 얼마 전에 찾았었는데 이거 한번 다룰까 생각했는데 기사가 났어요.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을 재개발, 완전 재개발이 이루어지고요. 근데 왜냐면 재개발이 이루어져야 되는 게 요 앞에도 보면 여기 딜러 샵들 있잖아요. 요 앞에 다 밀립니다. 여기 다 밀려서 high-rise 들어서 이름이 결정이 됐어요. High-rise 들어서죠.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상가 지역들도 다시 다 재개발이 이루어지고 이 뒤에 있는 코키틀람 센터 주변도 어떤 식으로는 재개발이 이루어지기로 이미 계획이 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인구가 엄청 폭발적으로 증가를 할 텐데 거기에 발맞춰서 요게 지금 음 뭐 정거장이라든지 버스 depot이나 재개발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밴쿠버도 재개발이 되고 서리도 재개발이 되고 모두가 재개발이 되는 과정 가운데 코키틀람도 재개발의 열풍이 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장은 참 멈추지 않는 것 같아요. 계속 재개발이 되고 또 새로운 지역이 개발이 되고 거기에 발맞춰서 대장 지역이 변하고 좋은 지역이 또 변하긴 합니다. 물론 한번 정해진 입지는 변하지 않는 입지도 있지만 그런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